안녕하세요. 이리스 타로입니다. 오늘은 사월에 이어서 오월 현재 그리고 유월 다가올 유월에 혈액형 A, B형님들 종합은 어떤 변화와 흐름이 있는지 보겠습니다. 다섯 장의 카드로 보고요. 예, 또 거기서 뭐 추가적으로 필요한 게 있다면은 카드를 더 뽑아서 보겠습니다. 현재 A형, B형, 예, O형님들 거는 유월 종합운 혈액형 올려놨습니다. 예. 네, A, B형님들은 굉장히 예민하죠. 네, <laughs> 일단 첫 번째 카드는 왕카드입니다. A, B형님들 유월 한 달, 예, 우리가 무소의 뿔처럼 홀로 묵묵히 가라라는 말, 예, 옛날 우리 아버님들 굉장히 고지식하지 않습니까? 독재, 독선, 아집, 어떤 고집, 예, 자기만의 주관이 좀 뚜렷한 그런 한 달이 되시면 좋다라고 합니다. 예, 우리가 사회성에 있어서는 이런 독재, 독선, 뭐 아집, 고집, 예, 그런 건 그다지 좋지 않을 때가 많을 수 있습니다. 예, 하지만 유월에는 어, 이러한 어떤 나의 고집과 아집, 나의 철학, 예, 나의 주관, 그런, 어, 한 달이 되시면은, 예, A, B형님들에게 굉장히, 어, 효과적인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. 음, 우직하고 강하게 나는 왕이다, <laughs> 나는 여왕이다, 어, 이런 마음으로, 예, 근엄하게 보내십시오. 두 번째 메시지는 주고받는 보상 관계입니다. 어, 서-, 예, 보면은 돈을 서로 이렇게 이제 한 사람 주고 한 사람 받고 있습니다. 어, 이 관계는 금전의 흐름, 뭐 대인관계 흐름, 비즈니스 여러 가지 흐름이, 어, 원활하게 잘 흘러간다는 거고요. 그리고 뭐, 어, 오월이나 또 사월, 삼월, 뭐 이, 삼 개월 전이나 내가 어떤 일을 해놓고 보상을 잘 못 받고 또 나하고 소통되는 그런 사람들이 없었다면 아마 유월에는 어떤 그 지인들, 어, 사람들도 나랑 소통이 잘 될 것이며 나하고 소통이 좀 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예, 금전의 흐름도 굉장히 원활하고, 예, 모든 흐름이 특히 금전적인 흐름이 이렇게 좀 이렇게 그동안 잘 흘러가지 않았다면 금전적인 그, 어, 흐름이 굉장히 이렇게 이제 스무스하게 잘 흘러가는 한 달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세 번째 메시지는, 어, 혼란에서 벗어나다라는 겁니다. 예, 그동안 내 마음이, 어, 뭐, 뭐 어떤 이유가 다 있겠죠. 어, 혼란스러움이 있었던가 아니면 주위 사람들 때문에 아니면 일 가지고 이런 혼란함이 만약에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있었다면 그런 혼란함에서 이제 유월에는 완전히 벗어나가 떨어진다라는 겁니다. 이제 더 이상 나에게 혼란함은 없다. 음, 혼란함 따위는 이제 나에게 머물지 못한다라는 거죠. 예, 일단 혼란함이 다 좀 벗어나고, 예, 마음에서든 주위 어떤 여건적인 상황에서도, 어, 그렇다는 거는 내 마음이 그래도 좀 편안하고, 음, 안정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
네 번째 메시지는 어, 마음이, 근데 마음이 좀 우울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예, 내 마음을 누가 알아줄까? 예, 남들에게 어, 말도 못하겠고, 예, 남들이 볼 때는 겉으로는 다 아무렇지 않게 보이고 밝고 환하게 보이기 때문에, 예, 뭐 너한테 무슨 문제가 있니? 하고 이제 어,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에이비형님들 뭐, 어, 유월에도 마음이 좀 이렇게 우울하고 울적할 때가 있을 겁니다. 예, 그래서 저는 이 카드가 나오면 음, 약간 종교적인 어, 의미로 메시지를 전합니다. 뭐 기독교는 교회 가서, 불교는 절에 가서, 천주교 성당, 예, 가서 내 마음을 그냥 이렇게 어, 다스리면 어, 뭐 누가 사람들이 내 마음을 못 알아줘도 음, 누군가 수호신이 나를 지켜주는 사람이 수호신이 있다고 합니다. 예, 누군가 보이지 않게 어, 그렇다면 그렇게 해서 내 마음을 좀 해소할 수 있는 그러한 한 달이 되면 좋죠. 어, 내가 스트레스 받고 내 마음속에서 어떤 무게를 가지고 가지 마십시오. 다섯 번째 메시지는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린다는 겁니다. 어, 굉장히 평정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때는 아마 그, 음, 조용한 나만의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겠죠. 예, 옆에 사람들이 좀 많으면 어, 북적대고 싫고, 그래서 나만의 어떤 조용한 시간, 나만의 한적한 나만의 취미생활, 예, 원래 나를 위할 수 있는, 예, 내 마음을 고요하게 다스릴 수 있는 어떤 환경적인 거를, 예, 에이비형님들께서 스스로 그 자체 만드세요. 예, 내가 내 스스로 마음을 잘 다스린다는 거는 굉장히 인내력이 좋고, 또 그동안 아마 어, 일 년 가까이 음, 지금까지 예, 다 그런 건 아닙니다. 어, 어떤 분들은 마음을 다스리면서 예, 평정을 찾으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여기까지 오신 겁니다. 그래서 유월 한 달까지만이라도 내, 내 마음을 마지막까지 잘 평정을 음, 찾으시고요. 모스의 뿔처럼 묵묵히 그냥 예, 홀로 앞만 보고 가시고, 독재 독선, 네, 아집 고집, 나만의 어떤 철학이 완벽하게 필요한 그런 한 달입니다. 그리고 다행히 혼란스러움, 내 마음에서 혼란스러움이나 어, 주위에서 나를 혼란스럽게 했다면은 예, 그러한 것들이 이제 다 벗어난다고 하니 그래도 어, 좀 편안한 음, 유월 한 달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에이비형님들 행복하시고요. 가정의 행복과 화목 바라고 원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지시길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